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17학년도 사관학교 나형 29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연수 n에 대하여 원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 원은 어떤 거냐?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n인 원이에요. 그리고 y는 x분의 k라는 유리함수가 있는데 또 이 유리함수는 누구냐? 그냥 뭐 k값이 양수니까 1사분면, 3사분면으로 그려지는 놈일 건데 요 유리함수의 특징을 머릿속에 잘 기억하셔야 돼. 일단 요 놈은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모양인 거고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 그러니까 정확히는 뿔마 x라는 직선에 대한 대칭이라는 거 일단 염두에 두시고, 자, 이 원하고 유리함수가 서로 다른 네 점에서 만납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직사각형이 그려질 건데 직사각형에서 긴 변의 길이가 긴 변의 길이가 짧은 변의 길이의 2배가 되도록 하는 그 K값이 fn이라고. 이 말은 뭐냐? 2배가 되도록 하는 K값이 n에 관한 식으로 표현이 되나 봐. 그랬을 때 이제 그 fn을 가지고서 1항부터 12항까지 네, 합을 구해라 라는 요런 얘기죠. 자, 일단 그래서 선생님이 먼저 뭘 해볼 거냐면 이곳에 그려지게 되는 원하고 요 2차 유리함수하고 관계를 가지고서 한번 그림을 그리면서 한번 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조금 해볼게요. 이제 좀 크게 그릴까? 네. 자, 요 놈을 가져왔어요. 이렇게 딱 가져왔고, 그리고 이곳에 이제 x분의 k가 그려지는데 다시 자, 뭐 요런 모양으로 그려질 거예요. 근데 마찬가지로 여기서 요런 모양으로 그려질 거거든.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기억해 줘야 될 게 어떤 거냐면 얘네들은 우선 이 점과 점을 연결해 보잖아. 얘네들은 점대칭 관계가 돼요. 이렇게 딱. 그 다음, 그러니까 이 원점에 대한 대칭 관계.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관계가 됩니다. 왜냐면 자, 이 원도 원점 대칭에 있는 거고 이 y는 x분의 k라는 요 놈도 이 점근선의 교점이 원점을 기준 대칭이기 때문에 일단 이 점과 이 점도 대칭 관계인 거고 요 점과 요 점도 대칭 관계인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서로 같은 값을 갖게 돼요. 됐지? 이거 어차피 요 교점, 요 교점 하게 되면 또 원의 지름이 되기도 하잖아. 2n. 2n 됐습니까? 네. 이게 지금 그러니까 2n이라는 요 놈이 지름이 되기도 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지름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를 여기에 그려지는 것을 우리가 사각형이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로 그려지게 되는, 자, 여기서 요 놈으로 하나 그려지고 여기서 요 놈으로 하나 그려지고 여기서 요 놈으로 그려지고 여기서 요 놈으로 그려진다고 우리가 딱 생각했을 때 이건 당연히 직사각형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거잖아.
됐지, 거기까지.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y는 x라는 직선을 딱 그렸을 때 여기 있는 요 점, 요 점하고 요 점, 얘 둘은 y는 x에 대한 대칭 관계를 당연히 갖게 됩니다. 왜냐? 이 원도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원 모양인 거고 y는 x분의 k라는 거는 당연히 그런 놈인 거고. 됐지? 자, 그러면 이 성질을 가지고 보고 이제 이 안에 이건 지금 성질만 파악한 거야. 조건이 여기가 1대 2라는 거야. 됐어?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서 이제 문제를 공략하면 되는데, 자, 우선 선생님이 여기에서 먼저 볼 거는, 아, 그러면 교점의 좌표를 가지고서 1대 2의 관계를 먼저 만들어내야 될 건데, 그러면 이 교점은요, 어차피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n제곱이라는 요 원과 y는 x분의 k 요 두 그래프의 교점인 거니까, 그러면 연립을 할 건데 y에다가 집어넣었다고 쳐. 그럼 x제곱, x제곱분의 k제곱은 n제곱, 이 과정을 통해서 교점이 구해질 거고, 그러고 보아하니 x4제곱 마이너스 n제곱 x제곱 그냥 전개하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x제곱을 양변에 곱한 다음에 한쪽으로 넘겼다. 봐봐. 인수분해가 되는 것도 아닌 것이. 그치? 그렇다 그래서 뭐 정리가 또 예쁘게 되는 것도 아닌 것이. 그런 상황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선생님은 아, 그럼 얘를 우리가 어떻게 처리할까? 이제 봐봐, 여기서 교점이 구해지는 것도 아니야. 만약에 요 놈이 2차식이었다라고 한다면 뭐 적당히 알파 같은 거로 알파 베타로 해가지고 근과 계수의 관계 막 이런 생각들을 합의해 대볼 수 있는데 그런 것도 아닌 상황이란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은 요 놈의 한 근을 알파라고 정할 건데 그것을 요점으로 정할 거야. 너 알파 콤마 알파분의 k라고 쓰고, 왜? 그냥 알파 콤마 뭐 다른 문자 쓰는 것보다는 요 유리함수 위에 있는 점이니까 대입하면 되잖아. 그리고 재밌는 거, 그럼 너 이 점은 얘하고 얘는 서로 y는 x에 대한 대칭 관계니까 다른 문자로 잡는 것이 아니고 바꿔주기만 하면 되고, 자, 요 떼끼도 마찬가지로 요 점도 그냥 다른 문자를 쓰는 게 아니고 얘에 대해서 원점 대칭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알파분의 k, 콤마 마이너스 알파 그냥 이렇게 잡아버린다는 거지. 그리고 2대1 관계가 나와 있으니까 그냥 식을 써버리는 거야. 어떻게? 이 두 점 사이하고 이 두 점 사이 거리를 선생님이 식으로 쓰는 거죠. 자, 써볼게. 그러면 x끼리 뺍니다. 루트에 대해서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k 제곱이 되고 얘에서 뺀 거야. 두 점 사이 거리식을 쓸 거라는 거예요. 얘에서 얘까지 거리도 얘에서 빼면 결국은 얘랑 같은 모양이거든. 실제로. 왜? 어차피 우리가 근데 그건 더 설명 안 할게. 자, 여기서 또 하는 거는 여러분들을 또 너무 그렇게 선생님이 너무 친절하게 다 얘기해 주는 것 같은 느낌 드는 거니까 그러면 굳이 따로따로 쓰지 말고 그냥 두 개 있겠어요, 선생님. 이거 눈치 더 빠른 친구들은 선생님 이거 어차피 그냥 x끼리 알파에서 알파 마이너스 k, 알파에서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k를 뺀 다음에 어차피 여기 1대 1대 루트 2니까 그냥 여기 바로 루트 2 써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을 건데 그것도 좋아. 자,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감각적으로 하는 거죠. 근데 지금은 그냥 두 점 사이 거리식으로 그냥 선생님이 썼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야. 알파에서 빼고 그럼 덧셈이 돼버리네. 얘 마이너스를 빼는 거니까. 얘에서 빼면 또 똑같은 식이 나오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여기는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k의 제곱에 두 개 이렇게 생긴단 말이야. 근데 이 두 개의 관계는 1대 2니까 여기다 2를 곱하면 같아진다. 요런 뜻인 거야. 그럼 이걸 일일이 제곱하려고 하지 마. 그냥 왜냐면 선생님 그럼 여기는 2 루트 2에다가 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k 루트를 풀고 나올 건데 알파가 큰 게 분명하니까 양수일 거고 여기도 그냥 루트를 풀고 나오는 건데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k 어차피 이거 양수니까 또 그냥 나올 거고 루트 2는 지워질 거고 그러면 2알파 마이너스 알파분의 2k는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k가 되면서 이 알파를 넘기면 알파가 되고 요 놈은 알파분의 3k가 되면서 선생님 그러면 알파 제곱은 바로 3k다 라는 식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치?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재밌는 일. 선생님 그러면 알파 제곱이 3k라는 관계를 우리 찾았으니까 요 놈의 한 근이 알파라고 한 거니까 내가 여기에다가 알파를 넣는다고 생각하면 n제곱 알파 제곱 그 다음에 k제곱은 0이니까 이거랑 적당히 알파 제곱이 3k네? 그럼 알파 제곱은 3k 제곱이니까 9k 제곱이 될 거고 알파 제곱은 3k니까 3kn 제곱이 될 거고 그러면 k 제곱이 0이라고 하게 되면 여기에서의 관계가 10k 제곱이 얘를 넘겨주는 거니까 3kn 제곱이 되면서 k 약분을 시켜 k 그냥 약분시켜주게 되면 k는 마치 짠 것처럼 우리가 원하던 k는 10분의 3n제곱이다. 이게 나온다는 거야. 재밌잖아. 아, 모든 게 제자리로 온 듯한 끝남. 그래서 바로 fn이 얼마다? 10분의 3n제곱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최종적으로 뭐만 해주면 된다. 네, 시그마만 계산해주면 돼. 시그마 n이 12항까지 10분의 3n 제곱이니까 10분의 3은 그대로 두고 너 6분의 12, 13, 와우, 마치 짠 것처럼 25, 2n 플러스 1이다. 약분 들어갈게요. 3, 2가 될 거고요. 5, 2에다가 5가 될 거고 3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은 3, 3은 9, 여기는 3, 3은 9, 39에다가 5를 곱하니까 3, 5, 15, 9, 45. 그래서 195 이렇게 해서 바로 계산이 끝난다. 선생님 한 거 별거 없어. 하지만 요거 이 원하고 이 유리함수하고 서로 원점 대칭 관계, y는 x에 대한 대칭 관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었다는 거. 네, 성질이 중요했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